30년 넘은 노후 영구 임대주택을 재건축할 때 입지가 좋은 단지는 종상향을 통해 기존 임대에다 공공분양까지 더해 다양한 계층이 거주하도록 할 계획입니다. 주택업계 등에 따르면 국토교통부의 영구임대 재정비 사업은 혼합형, 공공임대형, 복합개발형 등 3개 모델로 추진하는 것으로 그 큰 틀이 잡혔습니다. 서울에서는 2022년도까지 준공 후 30년이 넘는 아파트는 19개 단지 3만 1,000여 가구로 집계됐습니다. 서울 노원구 중계동 등 영구임대는 혼합형 사업 추진이 유력한 것으로 알려집니다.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중계 1단지 재건축을 시뮬레이션한 결과 현재 영구임대 882가구는 재건축을 통해 통합 공공임대 882가구와 공공분양 236가구 등 1,118가구로 늘어나게 됩니다. 용적률은 현재 137%에서 300%로 높아지고 건물 규모는 3개동 15층에서 5개동 34층으로 커지게 됩니다. 기존 노후 영구임대가 저소득층과 신혼부부와 청년 등 다양한 계층이 공존하는 소셜믹스 단지로 전환되는 셈입니다. 국토부는 올해 11월까지 3개 모델의 시범단지를 선정하고 단계적으로 영구임대 재정비 사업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.